일 끝나고 사무실에 들른 한 손님이 나에게 슬쩍 말을 건넸습니다. 사장님도 저랑 연배가 비슷하시죠? 그래서 웃으며 말했죠. 아, 예. 저는 올해 쉰하나입니다. 아, 그분이 말했습니다. 아, 그래요? 저는 쉰여덟이에요. 그냥 나이가 비슷한 줄 알았네요. 그 한마디가 어딘가 묵직하게 가슴을 때렸습니다. 아, 집에 와서도 자꾸 그 말이 맴돌았어요. 쉰여덟? 쉰여덟처럼 보인다고? 거울 앞에 섰는데 그날따라 내 얼굴이 참 낯설더군요. 내가 이렇게까지 늙었나? 근데 그게 더 아팠어요. 내가 나를 이렇게까지 방치했구나. 그 다음날 뭐 대단한 결심은 아니었어도 그냥 세수하고 면도하고 셔츠 단추 제대로 잠그는 것부터 오랜만에 바르는 수분크림 하나, 내가 나를 위해 뭔가를 한다는 느낌, 그거 참 오랜만이었습니다. 매일 조금씩 거울 속 내가 달라졌습니다. 살짝 생기가 돌고 눈빛에도 힘이 들어가고 옷맵시도 조심스럽게 챙기게 되고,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. 아, 외모란 건 결국 내가 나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느냐의 표현이더라고요. 쉰하나, 이제야 나를 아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나이에도 나 하나 제대로 돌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니까요. 중년의 품격 민사부였습니다.